이 서울의 봄이 정말 기가 막히게도 어떻게 이런 비상계엄이 있기 딱 1년 전에,
그때 빡침이 잊혀지려고 하는 찰나에!
그러니까 이 영화를 1000만이 봤다는 얘기는 이 영화의 이야기, 그 개빡침이 1000만의 가슴속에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빡침이 천만의 가슴속에 이렇게 아로 새겨졌는데 그 상황에서
극과 극은 통할 것인가 긁힐 것인가. 안녕하십니까. 극과 극 뉴스 앵커 권혁수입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역사는 우리의 미래를 비추는 거울과도 같기 때문인데요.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역사적 사실을 담아 만든 근현대사 영화. 그중 최고로 꼽히는 작품은 무엇일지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을 얻고자 극과 극 전문가 두 분을 모셨습니다. 수능 과목에 영화가 있다면 발로 풀어도 만점을 받을 것 같은 영화평론가 라이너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입을 열면 영화 이야기가 술술 영화계 챗GPT 평론가 거의 없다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어떤 작품이 있습니까? 정말 많습니다.
예.
그렇죠. 뭐 근현대사 작품들은 수도 없이 많죠. 뭐 택시운전사 같은 작품도 있고, 변호인 같은 작품이라든지, 뭐 국제시장, 뭐 화려한 휴가, 뭐 많은 작품들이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뭔가 이 암울한 시대의 이야기 왜 이렇게 재밌을까요?
사실 이 서사가 역사보다 재밌는 게 별로 없어요. 조선왕조실록, 조선왕조 500년 이거 계속 드라마를 만들잖아요. 근데 보고 보고 또 봐도 재밌어.
재밌어요. 예.
방희빈 얘기 몇 번을 봐도 재밌어.
아는데 재밌어.
아는데 재밌어. 역사라는 건 결국 꾸준히 만들어온 서사인데 거기서 재밌는 것만, 너무너무 재밌는 것들만 뽑아서 만들기 때문에 재미가 없을 수가 없죠.
네.
학교에서도 그냥 멀쩡히 애들이 학교 다니면서 하루하루 지내는 건 재미가 없습니다.
아, 그렇죠.
재미가 없지?
옆반에서 누구랑 누가 붙었다더라, 싸움이 났다더라,
아, 그거 재밌죠.
재밌지?
그러면 사건이 되는 거예요. 그건 재미가 있어. 갑자기 수업 시간에 이렇게 졸던 애들이 눈이 갑자기 번쩍번쩍해. 그게 이제 사건.
재밌지?
그러니까 역사적 사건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네.
자, 오늘의 주제, 최고의 근현대사 영화는 어떤 것인가에 대해 본격적인 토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의 없다님, 최고의 근현대사 영화는 어떤 영화입니까?
1987입니다. 예.
1987.
예, 1987이 이제 박종철 열사 사망 사건을 중심으로 해서 국가 권력을 상대로 평범한 사람들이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노력하는 과정을 담은 영화예요.
어떤 영화인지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두환은 당시에 권력을 내려놓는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5.17 비상계엄 확대하고 광주에서 수많은 시민들을 학살하고 언론, 권력, 군사, 경찰, 문화계까지 몽땅 손에 쥐었어요. 그래서 거의 정말 철권 통치로 가고 있었는데 여기에 균열이 난 사건이거든요.
네.
그 절대 권력에 평범한 시민들이 맞선다는 이 테마가 저는 거의 퍼펙트에 가까웠다고 생각해요.
네. 이 영화에서 사실과 영화적 허구 어느 정도 섞여 있습니까?
네. 장준환 감독은 섣불리 섞으면 독이 된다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아예 전반부는 실존 인물들한테 다 몰아줍니다. 실존 인물들이 당시 독재와 맞서서 어떻게 싸웠는가를 차근차근 보여주다가 영화 후반부에 연희라는 캐릭터를 등장시켜서 이 이야기에서 거의 유일하게 들어있는 허구의 인물이죠. 이 연희라는 인물은 그래서 처음에 봤을 때는 그냥 아무 생각 없는 백지에 가까운 캐릭터예요. 그 인물이 여러 인물들의 영향을 받아서 변화하게 됩니다. 만약에 당신이 이때 살았던 연희라고 한다면 당신은 어떤 노선을 택할 것인가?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질문을 관객들에게 던지는 거예요.
질문을 던지죠.
결국 관객이 자신을 투영해 놓을 수 있도록 빈 캔버스 같은 캐릭터예요.
저는 좀 다르게 생각했는데 저는 이제 김태리 이 연희라는 캐릭터는 우리 모두의 모습이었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렇죠.
처음에는 누구나 다 백지 같은 상태라고요.
네.
점점 세상의 부당함을 깨닫고 결국은 마지막에 연희가 달려나가는 것처럼 시청으로 우리 모두가 그런 영향을 겪어요.
네.
그걸 연희로 표현을 한 거라고 생각하고
이 영화의 아주 사소한 단점이 있죠. 이 연희의 어떤 풋풋한 사랑 이야기 상당히 간지러운 부분이 좀 있었다.
네.
특히나 강동원이 늑대 유혹에서 봤던 것처럼 등장하는 장면은 굳이 저걸 저렇게 담을 일인가 싶을 정도로 약간 낯간지러운 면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거의 없다님이 저 양반이 좀 강동원에 대한 뭔가 안 좋은 인식을 갖고 있어요.
네. 아, 나는 기본적으로 잘생긴 남자는 다 싫어합니다.
유독 강동원은 등장만 해도 아 늑대 유혹이네, 저렇게 잘생기게 만들 필요가 있어, 이런
아니,
네.
식의 어떤 불만, 질투.
그러니까요. 뭐 잘생긴 만든 게 아니라 잘생긴 걸 어떡합니까, 강동원 씨가.
이런, 아 이래도 됩니까? 개인적인 질투심으로.
잘생겨도 돼요. 하지만 내가 그걸 칭찬까지 해줄 필요는 없다는 거지.
<laughs> 약간의 그 낯간지러운 장면도 있지만 저는 그 아버님이 유고를 이렇게 뿌리는 장면, 거기서 눈물이 막 났거든요.
예. 아, 정말 압도적인 장면이었죠.
네. 그쵸. 평론가님께서 꼽는 이 영화에서 가장 인상적인 장면이 있다.
네. 사실 이 영화는 뭐 거를 타선이 없어요. 등장하는 거의 모든 장면이 강동원 나온 장면 빼고 거의 <laughs>
강동원 씨만, <laughs> 강동원님 등장하는 장면만 조금.
굳이 따지자면 가장 명장면은 마지막에 문익환 목사 우리 열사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네.
하나하나 불렀던 거 실제 있었던 일.
읊는, 예, 실제 있었던 장면인데 저는 그 장면이 이 영화를 완성했다라고 생각해요.
명장면 또 생각나시는 명장면 있으십니까?
아, 전 명장면 똑같아요. 비슷한데 책상을 탁 치니 억하고 어?
응? 어? <laughs>
<laughs>
에?
그 장면이 너무 아 이거는 표현을 너무 잘했다.
에?
우리는 전부 다 신문 기사로만 봐서 그때의 뉘앙스를 알 수가 없거든요. 또 20대 초반에 건장한 남자가 책상을 탁 치니까 억하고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표현을 할까 정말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 표현이 너무 좋았어요.
음.
본인도 그거를 강하게 주장을 하지만 스스로도 뒤에 가서 민망한 거야.
음. 음.
자기도 이 사람들한테 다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그 말하는 자기가 너무 부끄러운 거야. 그 민망함. 그 순간에 머뭇거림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조사관이 책상을 탁 치니 억하고, 응?
예.
그거를 캐치해낸 거에서 진짜 김윤석 대배우다 그 생각을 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소위 이제 87년 헌법 체제가 이때 출발을 해요. 우리의 불행이지만 이 불행은 영화 속에 박제되어 있는 불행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경험하지 않을.
그런데 그게 2024년에 벌어졌잖아.
지지난주에 우리 녹화할 때
네. 네.
계엄이 터졌죠.
나는 21세기에 내가 살아서 이걸 볼 거라고는 정말 상상을 못 해봤어.
아무도 상상 못했어요.
저도 상상을 못했습니다.
예.
예.
아무도 상상 못했고.
이렇게 웃고 있지만 사실 저희 셋이 지금 부글부글 하지 않습니까?
예. 아, 많이 부글부글하죠.
좀 내리자는 의미로 잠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야 이게?
뭐 움직여.
오, 뭔가 움직여.
아!
어?
어?
더 울분을 토할 것 같은데?
아!
아, 날아가고 있습니다.
아, 나갔군요.
아, 예.
스트레스는 풀어야 됩니다. 바로바로.
아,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그러면 이거가 꼭 필요합니다. 저도 집에 이게 있어요.
왜냐면 형이 몸은 여기 있는데 얼굴이 너무 제 쪽으로 있으세요.
네. 네.
그러니까 앞쪽으로 좀 이렇게 많이 예, 나와 있어가지고 아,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하죠.
그런 거 아니야. 예, 예. 이야. 야, 이거 승모근을 뽑아버릴 기세야.
그렇죠? 다르죠?
예, 예.
다르죠? 이따 혹시 열받으시면 바로 꺼내드립니다.
아, 열받으면 합니다.
음.
그렇다면 라이너님이 꼽은 최고의 근현대사 영화 뭡니까?
제가 뽑은 영화는 그때 그 사람들.
그때 그 사람들.
아, 임상수 감독의 그때 그 사람들.
네.
11.6 사건이라고 그러죠.
음.
박정희 대통령이 중앙정보부장이었던 김재규에게 총을 맞아서, 이 영화는 11.6 사건을 재현하는데 그냥 재현하는데 끝난 게 아니라 그날의 일을 블랙 코미디로 그렸어요.
아.
어떻게 보면 1987이나 혹은 남산의 부장들 같은 이런 작품들이 뭐 다큐멘터리라든지 혹은 뭐 그것이 알고 싶다 꼬꼬무 같은 그런 느낌이라면
음.
네네네.
이거는 SNL이야. 느낌이 딱 오죠.
거기에 센 간이 더해졌네요.
굉장히 센 간이 들어갔어요.
네네.
그래서 이거는 역사적 사실을 있는 그대로 그리면서 거기에 웃음을.
음.
예를 들어서 여기에서 나오는 박통은 대사의 한 반 정도가 일본어예요.
<laughs>
일본어로 말을 해. 어디 가서 말할 때는 일본어야.
아.
아, 面白い.
어머시로이.
예.
일본어로 다 얘기를 해.
예.
박통이라는 캐릭터를 완전히 비꼬는 건데, 근데 또 생각해보면 그럴만 하잖아.
네.
이 사람 일제강점기 때 사람이고 만주군 군관하던 사람 아닙니까?
그렇죠.
일본어가 더 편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할 수도 있는 거지. 이건 장르가 또 피카레스크라 다 악당이야.
음.
김 부장이 좋은 놈이 아니에요.
네.
얘도 약간 맛이 가 있어.
음.
등장인물들이 거의 다 맛이 가 있군요, 지금.
다 맛이 가 있고 다 정신병자야.
첫 장면에서 그 의사를 만나는 장면이 있어요. 의사가 뭐라 그러냐면 당신 요즘에 뭐 기억도 잘 안 나고 막 깜빡깜빡하고 그러지? 이런 얘기를 해요.
네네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찍고 들어가는 거야. 얘들 제정신 아니다.
아, 첫 장면부터.
여기 나온 애들 중에 제정신 아무도 없어.
자, 우리 이제 이런 방식으로 말할 거야.
정신 나간 애들이니까 정신 나간 방식으로 보여줄 거야.
네.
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굉장히 멋지죠. 왜냐면 역사적으로 굉장히 위험한 사건을 다루면서 이런 냉소적 비판을 집어넣었다.
네.
음.
아, 오히려 라이너님은 그 웃음을 매개로 해서 뒤에 칼날이 있는 이 모습 때문에 11.6 사건을 다룬 다른 영화들보다는 그때 그 사람들, 이게
음. 음.
아, 그렇죠.
더 명령하다라고 보시는 거예요.
압도적으로 뛰어나다.
네.
남산의 부장들이라는 좋은 작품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디까지나 그때 그 사람들을 넘지 못했다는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어떤 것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있는 그대로 역사적 사실을 표현하게 되면 그 묵직함과 진지함, 진중함이 드러나지만 해학으로 이렇게 쑤시기 시작하면 그건 진짜 아프거든요.
네.
음.
어떤 사람의 의도, 사람의 어떤 메시지, 주제의식, 목적 이걸 표현하는 데 있어서 블랙 코미디만한 장르가 없어요.
라이너님 하신 얘기에 동의하면서도 동의하지 않는 게 최고의 근현대사 영화 맞아요. 하지만 저는 이 영화가 사실 하이퍼 리얼리즘에 가깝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아, 오히려
그렇죠, 그렇죠. 하이퍼리얼리즘.
<laughs> 네.
반대로. 오.
실제로 박통은 그런 말을 했어요. 허리 아랫일은 간섭하는 게 아니다.
그 말을 했던 원본 인물이 있어요. 이토 히로부미.
아, 맞아요.
아.
이토 히로부미가 원래 만들어낸 말이야.
맞아요. 박정희가 그 말을 즐겨 사용했고.
그러니까 <laughs> 이토 히로부미가 즐겨 썼던 말을.
그러니까 이 영화가 정말 절정의 블랙 코미디가 되는 이유는요. 이게 사실 그날 일어난 일을 하이퍼 리얼리즘으로 재구성했다 그래도 별로 많이 다른 게 없어요.
남산의 부장들도 똑같은 걸 그렸잖아요. 예를 들어서 박정희 시해 장면, 그거를 표현한 걸 보면 남산의 부장들은 역사 그대로 그때 그 자리에 있었던 심수봉 씨라든지 그 사람들이 증언한 그대로 했어요.
네.
차지철을 상대로 너 너무 건방져 이러면서 쐈고 뭐 하는 짓이야 그랬을 때 너도 죽어봐 하고 쏘잖아요. 그 부분에서 내용은 똑같아. 근데 대사가 다른 거야. 너 뭐야 하는데 나야 이러고 쏴요.
나야.
이런 식인 거야.
그러니까 저는 이거는 물론 하이퍼 리얼리즘이라고 했던 얘기는 이걸 처절하게 비웃고 싶은 감독의 의도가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뭐 이런 거 있잖아. 차지철이 총 맞고 엉금엉금 기어 나오면서 갔냐? 갔어? 이러니까 어 갔어요. 그러니까 이 새끼 막 이런 나온단 말이야.
네.
그때 여대생이 그래. 아, 씨발 조용 좀 해요. 이런단 말이야. <laughs> 정말 실제로 일어났던 일이잖아.
네네네.
근데 얼마나 웃겨.
이런 것들이 되게 재밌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영화는 진짜 최고의 작품이다.
혹시 그럼 서울의 봄은 최고의 영화에 어떻게 좀 한 자리 못합니까?
할 수 있죠.
아, 당연히 한 자리 들어가죠.
할 수 있죠.
당연히 한 잔이죠. 네.
아, 제일 큰 자리 하나 줘야죠.
이 서울의 봄이 정말 기가 막히게도 어떻게 이런 비상계엄이 있기 딱 1년 전에 그 계엄이 어떻게 일어나고 군대가 어떻게 서울로 진격하고 너무 잘 표현됐잖아요.
하필이면 이 시기가.
그렇죠.
네.
전두환은 사실 성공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은 쿠데타였다고 생각합니다. 기존에 있었던 세력을 자기가 뒤집어 엎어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수경사령관, 지금의 수방사령관이죠.
그렇지.
특전사령관, 헌병관, 전두환에 반대했어요.
네.
근데 이번에는 그 셋이 다 윤석열 편이야.
한 손에 있었어.
그냥 아무것도 필요 없어. 그냥 국회만 장악하면 끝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왜 비슷한 영화 찾으려고 할 때 윤석열 건 영화가 없어요. 왜 없는 줄 알아요?
친위 쿠데타 성공하거든.
실패를 안 해.
근데 계산을 못한 게 있어요. 대한민국 시민들이 얼마나 성숙하고 빠르고 민주주의를 지켜내기 위해서 얼마나 목숨 걸고 행동할 수 있는가를 계산을 못한 거예요.
자, 서울의 봄에 정말 많은 명장면이 있습니다.
네.
다 같이 서울의봄 명장면을 하나씩 꼽아본다면 어떤 장면이 있을까요? 실패하면 반역, 성공하면 혁명 아닙니까?
저는 이제 명장면은 마지막에 이태신이 광화문 쪽으로 들어오면서 이순신 장군 동상을 보면서 오는 그 장면. 정말 서울의 봄의 가장 중요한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에 전두환을 막기 위해서 들어갈 때 광화문을 지키고 있는 이순신 동상을 봤을 때 이순신 장군이야말로 정말 충정의 상징이고 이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죽었던 우리나라 역사상 가장 뛰어난 장군 아닙니까?
그쵸.
그걸 보면서 저 사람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 하고 생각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떤 생각으로 거기에 나갔던 걸까? 군인이라는 건 뭘까? 군인 정신이라는 건 뭘까? 이런 걸 되게 생각하게 만드는 그런 작품이다.
네.
이 영화는요, 보고 기분 좋으라고 만든 영화도 아니고,
아니 내용을 다 아는데도 막 너무 싫고 짜증나고 막 음침하고 막.
네. 화나라고 만든 영화예요.
네.
마지막에 전두광이 화장실에서 혼자 오줌 싸면서 웃잖아요. 그 장면도 노골적으로 김성수 감독이 빡치라고 넣은 장면이거든요.
네네네. 네.
그 마지막에 신군부 대가리들이 모여가지고 사진 찍은 장면 있죠.
네.
그 옆으로 한 명씩 한 명씩 자막으로 다 넣어줘.
네네네네.
이 새끼가 나중에 얼마나 잘해먹고 잘 살았는지, 이 새끼가 얼마나 높은 자리까지 올라와서 천수를 누렸는지.
아,
그러니까 이게 이 영화의 미덕이에요.
잊어버리지 마.
이 영화는 결국은 그거야.
또 저래. <laughs>
주홍 글씨를 남겨놓으려고 얼마나 이 세상에 나쁜 놈들이 많았는지 요거를 얘기하려고 한 거야.
너 맞박에 다 찍어주는 거야. 네. <laughs>
아, 야, 아, 하나의 새끼들. <laughs>
<laughs> 아유, 이제 하면 욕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이, 개새끼들. 다 죽여야지.
근데 이거 엄청 시원하긴 엄청 시원하네.
아, 이게 확 풀리네, 뭐가.
네.
아, 너무 좋아요.
풀리요.
풀리오.
아, 풀리요.
아, 이거 풀리는구나.
저희가 그때 그 사람들 1987 그리고 서울의 봄을 살짝 살펴봤습니다. 각색의 관점에서 본다면 어떤 영화가 최고일까요?
아, 각색은 그때 그 사람들이죠. 1987 같은 경우는 이 이야기를 구성한 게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각 분야의 사람들을 구성해서 이야기를 끌고 나간 그 전개가 좋고, 그때 그 사람들은 이 사건 하나를 각색한 게 되게 좋았어요.
그때 그 사람들이 각색이 조금 쉽죠. 사건이 작아.
아, 그렇죠.
네.
작죠.
아, 약간 국지적이고 좁은 장소에서 일어난 일이고.
그쵸, 그쵸.
예, 그런 면에서 좀 더 넓은 시대와 장소와 인물을 커버리지하기에는 1987의 각색이 훨씬 더 어려웠을 것이다.
예. 아.
그 지점에서 저는 각색 또한 1987이 낫다라고 봐요.
서울의 봄은 거의 당시 화면을 보는 것 같은 느낌이.
아, 연출이 아주 훌륭했죠.
연출상을 받아야 돼요.
연출상 받아야 돼요, 무조건.
예, 그러니까 영화의 원래 목적, 관객을 개빡치게 만든다. 100점.
제가 영화를 봤을 때는 연초로 기억하는데 그때 빡침이 잊혀지려고 하는 찰나에!
네네.
<laughs>
아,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께서 하시겠지만 서울의 봄이
네.
아,
최고의 근현대사 영화가 아닐까 생각을
뭐 인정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불만이 없어요.
해봤습니다.
인정해요.
예. 그러니까 이 영화를 1000만이 봤다는 얘기는 이 영화의 이야기, 그 개빡침이 1000만의 가슴속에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 빡침이 천만의 가슴속에 이렇게 아로 새겨졌는데 그 상황에서 <laughs> 계엄을 터뜨린 거.
오늘의 극과극 뉴스, 최고의 근현대사 영화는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두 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네.
우리는 과거의 기록을 통해 교훈을 얻어왔습니다. 오늘의 행동이 후손들에게 부끄럽지 않도록 항상 올바르게 판단하고 행동에 모범을 보여야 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자, 두 분을 뒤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안 해요.
아, 이거 안 하면 안 돼요? <laughs> 이거
이게.
자, 그러면은 제자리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하지 맙시다. <laughs> 예.
오늘 대화가 통했다고 생각하면 한 손으로 하트, 긁혔다고 생각하면 엄지척을 해주는 하나, 둘, 셋.
네, 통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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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했어. 네.
네, 아.